네, 이제는 자, 단자대 번호, 윗단자대랑 아랫단자대 그거 말씀드릴게요. 단자대 넘버링 하는 거 체크하겠습니다. 보통은 자, 윗단자랑 아랫단자랑 색깔 구분으로 해가지고 많이 합니다. 자, 윗단자대를 빨간색으로 하셔도 되고, 뭐 다른 파란색으로 해도 검정색으로 하셔도 돼요. 자기 원하시는 대로 하시면 됩니다. 저는 뭐 그냥 빨간색으로 해야 됩니다. 저는 빨간색으로 할게요. 자, 빨간색으로 할게요. 자, 위에 보시면은 윗단자대, 요 단자대 위에 붙은 요 위에 배관으로 가는 거를 저희가 이제 넘버링을 이제 해서 관에 이제 선을 결선할 때 그 넘버링대로 결선하는 거예요. 자, 왼쪽부터 보시면은 2구 박스 안에 YL, 버저, 그 다음에 전원부, 주전원부 들어오는 단자대, 그 다음에 2구 박스에 GLRL, 그 다음에 select switch 2구 박스. 간혹가다 이 캡이 뭐냐고 좀 생각하시는 부분인데 그냥 뚜껑입니다. 뚜껑 막혀있다. 시험장에 만약에 이런 부분이 나오면은 이 부분을 뚫으면 안 돼요. 막혀있는 캡으로 세우면 돼요. 고무마개로. 그 다음에 요거는 팔각 박스, 제일 팔각 박스라는데, 자, 그대로 해볼게요. 자, YL BZ가 먼저 들어갑니다. 자, YL BZ가 여기 있죠. 지금 보시면은 잘 보이시나요? 자, YL BZ. 자, 이거 박스 안에 들어가 있으면, 한 박스 안에 들어있으면 결선이 같이 공통으로 묶어도 된다 했죠. 자, 공통. 이 부분 공통이 들어가죠. 자, 이 공통을 1번 YL 2번이랑 BZ 2번이랑 공통으로 표현하고요. 이거를 2번이라 할게요. 2번. 그 다음에 YL BZ 보시면 또 한 손으로 연결되어 있죠. 또 공통으로 하면 돼요. 이것도 공통으로 하면 돼요. 공통 2번. 자, 요거를 그대로 위에 전번호 윗단자대로 표시를 하면 돼요. 자, 1번, 2번 표현해서 1번을, 요거 1번이었죠. 1번, 여기 2번이었죠. 자, 1번을 YL 2번이랑 B 부저 2번이랑 공통으로 하시고, 2번을 YL 1번이랑 부저 1번이랑 공통을 묶으시면 됩니다. 그러면은 이 2구 박스 안에는 총 2개가 선이 들어가겠죠. 일단은 이거로 표시해 주시고요.
자, 그럼 다 들어갔어요. 선은. 그 다음에 들어갈 게 주전원 부분에 TV1 단자되어 있는 선입니다. 이 부분은 보시면은 TV1 단자대 그대로 있죠. 이 부분은 이 부분 들어가는 게 4개 선이에요. L1, L1, L2, L3, PE 그대로 그 다음 번호로 연결해서 3번, 4번, 5번, 6번을 표시를 하면 됩니다. 3번, 4번, 5번, 6번, L1, L2, L3, PE. 지난번에 말씀드린 것처럼 중요한 게 뭐라 했죠? 갈색, 흑색, 회색, 녹황색. 자, 색깔을 잘 기억해야 돼요. 자, 그러면은 이 부분은 어차피 케이블선이기 때문에 뭐 하여튼 4개가 다 들어간다 라고만 생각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는 좌측부터 편한 대로 하시면 되면 좌측부터 뭐 그 다음에 할 게 2호 박스 안에 GLRL이죠. 자, GLRL은 어디에 있느냐? 자, 여기 있습니다. 아랫부분에. 자, 보시면은 자, 이 부분도 공통으로 들어가죠. 공통 RL2에 GL2에 공통. 이거를 몇 번이죠? 그 다음 번호가 7번, 7번이고 그 다음에 이거를 8번으로 하면 돼요. 8번, 9번. 이쪽을 8번, 9번 해도 돼요. 자, 그대로 적어주시면은 7, 8, 9, 3개 선이 들어가죠. 자, 7번은 여기 말한 것처럼 RL2, GL2의 공통. 자, 8번은 GL1, GL1, 9번은 RL1, GL1. 자, 그러면 이 부분 또 세 가닥이 들어간다. 맞죠? 세 가닥. 그 다음에 2번 여기 있는 마지막 선 select switch 들어가는 박스에는 몇 가닥 들어간다 했죠? 세 가닥입니다. 세 가닥. 무조건 세 가닥이에요. Select switch는 만약에 select switch 안에 GL이 들어갔다. 들어갈 수도 있어요. 배관 배치도에 보시면은 바꿔서 GL을 하나만 넣을 수도 있어요. 지금은 연습 공개도면에서 이렇게 나와 있는데 바뀔 수가 있어요. 그러면 총 몇 가닥이 될 건지 그거는 하시면서 체크를 하셔야 돼요. 자, 요것도 공통을 먼저 10번을 잡을게요. 그 다음에 오토를 11번, 수동을 12번, 자, 10번, 11번, 12번, SS 공통, SS auto, SS 수동.
자, 그러면은 윗단자 재단은 끝났어요. 윗단자 재단은 총 12가닥으로 select switch 들어간 거 3개, 그 다음에 CLYL 3개, YL 부재 2개, 그 다음에 여기 주전원 4개. 다 이렇게 하면 윗단자대는 끝났습니다. 아랫단자대는 파란색으로 안 돼 있죠. 자, 파란색은 똑같이 이 기준으로 아랫단자대로 들어가는 이 선을 체크하면 돼요. 자, 아랫단자 첫 번째 좌측에 있는 거는 PB0와 PB1입니다. 자, 요 부분도 똑같이 한 박스 안에 들어가 있죠. 자, 한 박스 안에 들어가 있는데 보니까 또 연결이 되어 있어요. PB1, PB0 공통으로 잡으시면 돼요. 요거를 1번, 아래 단자대 1번으로 표시하고요. 그 다음에 위에부터 아래 단자대 2번, 아래 단자대 3번. 자, 요거를 표시를 해주시면 됩니다. 자, 적을 데가 없네요. 1번, 자, 2번, 3번 표시해 주시고, 1번은 뭐랬죠? PB0의 4번이랑 PB1의 1번이죠. 자, PB0의 4번, PB1의 1번. 이거를 공통으로 잡고, 2번은 PB0의 3번이죠. PB0의 3번. 요거는 PB1의 2번이죠. PB1의 2번. 자, 색깔을 됐어요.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단자대 3번. 맞죠? 3번. 단자대 3번인데 TB3. 자, TB3가 어디 있죠? 자, TB3는 여기 있습니다. TB3. 그대로 다음 번호를 4번, 5번, 6번, 7번으로 하시면 돼요. 4번, 5번, 6번, 7번, U2, V2, W2, PE. 단자대 가는 주전원의 단자대의 색깔은 갈색, 흑색, 회색, 녹황색. 자, 색깔을 잘 기억해 두세요. 갈색, 흑색, 회색, 녹황색. 그 다음에 단자대 4번 TB4. TB4는 어디 있죠? 여기 있습니다. 전극봉으로 가는 거 E1, E2, E3. 그대로 다음 번호를 이어서 8번, 9번, 10번. 자, 8번, 9번, 10번. 요거를 E1, E2, E3로 표현해 주세요. E1, E2가 E1이 아까 FRS 몇 번이었죠? 전자적 격지 7번. 요거는 8번, 1번. 자, 이렇게 해주시면 안 헷갈리겠죠. 자, 다음으로 더 갈게. TB2. 마지막으로 TB2는 뭐죠?
DB2는 이 자리죠. M1에 들어가는 주전원선. 그 다음에 이어서 11번, 12번, 13번, 14번, 11, 12, 13, 14. 자, 11번은 U1이었고 12번은 V1, W1, PE. 뭐랬죠? 색깔이 갈색, 흑색, 회색, 녹황색. 자, 이렇게 하면은 끝납니다. 단자대 번호는 끝나겠습니다.